그리고 우리 아저씨 에, 고인 에, 실제 말해서 구타 사람의 생명력을 응? 네, 맞아서 응? 맞아서 때려 죽이잖아. 근데 내 인내심이 그만은 수가 사람이 몽롱하게 사람도 못 알아보고 약물로도 커서 일어났다만 실제 말해서 사람 사망이 때려서 죽지 않냐. 왜 때려서 죽이는 것을 말 않고 이렇게 영결식? 식사 전에 밥 먹다가 푹 쓰러져 죽어? 응? 그만 회피하셔. 그래야 나도 금방 안 떨어. 응? 그리고 사람 때리는데 즐기면서 오늘은 몇 전 줄까? 그러지 마. 응? 내가 호여 내 부모한테 이거는 내가 이제 예우법도 친 거라. 남자로 태어났다면 남자 진술을 나서서 성범죄에서 내가 근원을 여성들한테 이렇게 할 거예요. 이렇게. 여긴 알지? 엄마 아빠가 새끼를 낳아서 다 크고 예, 지멋대로 가도 엄마 아빠가 모자라. 배움이. 엄마 아빠가 성공을 못하면 밥 숟갈이 더러워. 아시겠어? 내 아빠가 내 엄마를 사정없이 때려. 남자라. 그래서 나는 항상 우리 아빠한테 정중하게 말해. 아빠, 엄마가 드셔야 될 약이 있고 엄마가 입어야 될 품이 있는 것을 엄마를 때리면 돼? 그리고 나도 맞아. 나도 존나게 맞아갖고 그 피해가 우리 엄마나 따로 못 쉬어야겠다 생각을 많이 했는데 내 엄마만. 근데 우리 엄마는 학력이 모자란 것도 아니고 우리 엄마 평생 강 큰 여자요. 나 혼자만. 우리 아빠 농사 지어갖고 돈 한 나처럼 못 받아. 오천만 원이 어디가 있어. 돈 십만 원이나 있지. 그런 거 갖고 어디가? 응? 버스 타고 어디가? 뭔 말인가 알아? 응? 그래서 우리 엄마가 자꾸 하듯이 고인이 될 때 잠깐이라도 나를 호상 준 게 사실이야. 호상. 엄마를 잊고 이제 뭐 우리 엄마도 돌아가시면 뭐 자꾸 하시면 고인 되시면 몰라. 본인이 낳은 자식이 죽는지, 응? 자기 자신을 구타한 신랑이 가시는지 몰라.
사회성 깊이 반성하고, 대화가 부족한 집은 차라리 일찍 일찍 빠져나가서 혼자 사는 게 나아서. 이제 아시겠어? 어? 왜 잠자리도 회피, 대중 앞에 노는 것도 기피. 갓 태어나 친정이 모자란 우리 엄마를 우리 아빠가 소유물로 막 학대했거든. 보고 싶으면 보고 열고 싶으면 열고. 그러나 우리 아빠도 당신 집안 참 억울한 거 봤어. 나한테 보여주대. <laughs> 실제요. 우리 아빠를 낳고 여기서 최신의 집, 최신의 집 이 시집 가갖고 최종 마무리는 아주 공판이 무서워. 이 뇌가 어디 막 선로에 미친 거야 더 미쳐. 실제로 나 요거 삼북동 가갖고 우리 아버지를 낳은 조상 만나서 참말로 슬펐어. 그리고 우리 아버지를 낳았기 때문에, 소생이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어린 것이 손녀딸이요. 응? 손녀딸한테 처음으로 무릎 꿇고 호상했어. 아가, 내가 네 친할미요. 아셨어? 응? 우리 아버지를 낳은 친할머니가, 친할머니 가족이 그렇게 잘 사는 게 우리 할아버지하고, 우리 할아버지도 자꾸 하시갖고 이제 없은 게 놀아났는갑지. 무서워. 늙을 망년에 참말로 무섭게 일어났어. 알고 전연, 전연 가족은 전혀 모르는데 그러지 마. 응? 우리 할머니가 마지막 석고하시면서 나한테 회개했어. 응? 알았지? 응?